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 기도와 감사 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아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말을 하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말다툼을 하는 일이 없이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소박하고 정숙하게 단정한 옷차림으로 몸을 꾸미기 바랍니다. 머리를 어지럽게 꾸미거나 금붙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치장하지 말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자에게 어울리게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랍니다. 여자는 조용히 언제나 순종하는 가운데 배워야 합니다. 여자가 가르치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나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조용해야 합니다. 사실 아담이 먼저 지으심을 받고 그 다음에 하와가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아담이 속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임을 당하고 죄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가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을 지니고 정숙하게 살면 아이를 낳는 일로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와 감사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중보자가 되어 하나님께 주변 사람들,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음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위하여 중보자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본받아 나도 주변 사람들, 나라와 열방을 위해 중보자가 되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